시작부터 너무 좋잖아.
이게 화면상으로는 엄청 뒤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좀 가까워요.
혈액형이 다다른 네 자매 첫째.
셋째입니다. 안녕. 맨날 저희 둘만 오네요.
여기 어디예요? <laughs>
여기는 한강이에요. 한강. 여의도 한강.
여기 보이시나요?
짜라란. 저희 크루즈 유람선 타러 왔어요.
별빛 크루즈라고.
저는 한 3번째 타요.
진짜요?
<laughs>
와, 저 처음이에요.
저는 아빠랑 한 2번 타러 왔는데 아빠가 부부 동반에 엄마 대신 저를 데리고 왔어요.
응.
<laughs> 응.
아, 저는 처음이라서 지금 여기 이랜드 크루즈 하는데 주차도 무료고.
응. 주차 등록했어요?
네.
했어요?
네.
여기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는 요 뒤에 있는 배를 타는데 이렇게.
네. 우리는 이거.
저희는 이거 매일 하는 별빛 크루즈를 탈 거예요.
아니,
저희는 이걸 봐요. 매일 하는 라이브 음악 공연. 가격은 요렇답니다.
이런 게 있네요?
이렇게. 예전에 아빠랑 처음에 이거를 여기를 왔을 때 그런 상상을 했었어요.
응. 응.
여기서 프로포즈를 받는 유람선에서.
뭐? <laughs> 낭만적인 상상이네. 아니, 여기 그 알죠? 불꽃 축제 할 때 이거 타고 여기 애슐리 퀸즈 여기 서면 불꽃 엄청 잘 보이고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때 이거 예약할 수가 있어요?
응. 근데 그땐 비싸죠.
아, 그래?
지금처럼 이렇게 4만 원만 이렇게 안 하지.
근데 우리 얼굴이 되게 못생겼다. <laughs> 내 얼굴 왜 이래?
<laughs> 지금 여기가.
너무하네.
아니, 근데 실은 이게 제가 이벤트에 당첨이 됐어요.
응.
아니, 이게 막 인스타로 이벤트 신청하는 게 있어서 했는데 진짜 한 번도 안 됐거든요?
응. 응. 근데 올해 엄청 많이 됨. 올해.
이벤트 이것저것 많이 됐어요.
여러분 신분증을 무조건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왜냐면 이것도 배기 때문이죠.
이거 예약 고객도 매표소에서 탑승권을 교환해야 되고 성인 신분증 필요.
신분증 필수. 매표소를 확인하고 이제 들어갑니다.
오! 이겁니다. 얼굴 안 보여.
우와, 이렇게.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설마 외국인으로 알고 그러지 말자.
뒤에.
나도 우리 얼굴이 좀 외국인처럼 생겼.
언니가 좀 그렇게 생기긴 했지.
<laughs> 너무라.
<laughs> 조심. 와, 유람선으로 왔어요.
이렇게 공연대도.
엄청 따뜻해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 조명집도 여기 있고 편의점도 있어요. CU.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 이렇게 2층에도 자리가 있고 <clears throat> 여기엔 거울. 태극기도 있다. 우와, 여기서 아빠랑 사진 찍었던 것 같은데. 아빠 기억나나요? 이곳? 여기? 우리 여기서 막 이렇게 사진 찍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2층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도 자리가 있어요. 여기 앉아야겠다. 여기도 따뜻한지 한번 가볼게요. 3층 실... 아, 뜨거! 어이씨. 첫째는 어디인지 모르겠고 여기도 엄청 따뜻해요. 이렇게 화면도, 아, 이렇게 앞이 보이나 봐. 앞이 이렇게 밖에 보이시나요? 여기가 밖에.
아니, 지금 저희밖에 없어요.
여기가 3층 올라와 있는데 지금 저희밖에 없어요.
다들 2층에 있어가지고 거기서 왜냐면 10시 25분에 그 라이브 공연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밖에 없는데 좋습니다.
이제 곧 출발을 할 건가 봐요.
곧 출발하는 소리가 나온다.
부릉부릉 소리 들립니다.
얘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와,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저희밖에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사선으로 탄 거야? 후진하네. 배가 후진 중이에요.
맞아요.
멀미약 안 먹었는데 괜찮겠죠?
저는 배멀미 안 해요.
나도 안 했던 것 같아. 나중에 크루즈 여행을 가야 되니까 미리 체험을 하는 거지.
맞아요. 지금 이거 어두컴컴해서 안 보일 건데 이제 뒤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여의도라 그런지 여기 뒤에 보면은 헬로네. 오!
오!
꺼졌어!
와, 센스 있다.
진짜 야경 잘 보인다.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여기 정면. 진짜 센스 있다. 불 꺼주고.
그러니까 상상도 못했는데.
와, 이렇게 해서 야경이 보이시나요? 여기 뒤에도. 와, 너무 예쁘다.
시작부터 너무 좋잖아. 이렇게 마포대교에 대해서 지나갈 때 설명을 해주거든요. 근데 마포대교가
고객 여러분, 유람선의 오른쪽에는 작은 섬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섬은 도심 한복판의 무인도이자 철새들의 낙원인 밤섬입니다. 1968년 서울시에서는 섬의 주민들을 이주시키고 나서 밤섬을 폭파시켰습니다. 폭파 뒤 나온 석재와 골재들을 여의도 윤중제방을 쌓는 데에 사용하였습니다. 폭파 뒤에는 약간의 흔적만 남은 사라진 섬이었지만 강물의 흐름에 따라 흙과 모래가 퇴적되어 이전보다 6배나 커진 지금의 밤섬이 되었습니다. 현재 밤섬에는 버드나무와 갈대, 그리고 참개, 맹꽁이, 수달, 살과 같은 다양한 동식물들이 서식하게 되고 2012년에는 람사르 습지로 지정되었습니다.
이게 서강대교.
이렇게 라이브 공연도 하는데 1층에서 저는 지금 3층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 라이브 공연도 화면으로도 보여주시네요.
야, 내려가자.
그래. 이게 화면상으로는 엄청 뒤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좀 가까워요. 여기 저희 앞에 아무도 안 앉아 있어요. 여기 가운데는 저희를 위해 비워주셨어요. 음악 감상하시죠?
네, 팝송 들려드렸습니다. 연주는 여기까지 들려드릴게요. 잠시 후에 배가 선착장에 이제 도착하는데요.
네.
저희가 유람선을 타고 왔죠.
네. 들어가자마자 그냥 이렇게 딱 그냥 내가 이렇게 봤을 때 내 눈앞으로 봤을 때 오른쪽에 앉는 게 오른쪽이죠.
왼쪽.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앉는 게 좋은 게 갈 때는 거의 대부분 오른쪽에 이게 뭐라고 하지? 조명 같은 게 있어서 오른쪽에 하고 돌아올 때는 이제 공연을 거의 25분 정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25분은 가는 시간. 돌아서 공연 보는 시간이 이제 한 20분?
25분. 25분. 딱 25분, 25분 했어.
오,
돌자마자 그게 딱 25분부터 바로 연주, 라이브 공연 시작해서 딱 25분은 그러니까 앉았을 때 정면을 보고 앉았을 때 왼쪽이에요. 앉았을 때 왼쪽.
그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앉았을 때는 왼쪽.
왼쪽.
응. 별빛 크루즈는 그랬고.
응. 거기 앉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은 게 공연은 어디서 봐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렇게 앉는 걸 추천하고.
공연도 너무 좋았어요. 우리 알만한 노래들 연주해 주셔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저는 보면서 무슨 생각 들었냐면, 첫 번째는 우리 또복이 태교에 너무 좋겠다.
음, 맞아요. 음. 뾱뾱인데?
아, 뿅뿅이.
<laughs> 야, 아니, 또복이 누군데?
뭐래? 나 뭐라 했어?
<laughs> 잠깐만, 뭐지?
지, 지 조카, 친조카, 지 친조카.
잠깐만. 뾱뾱이. 뾱뾱이의 태교에 <laughs> 너무 좋겠다. 미안해, 뾱뾱아. 저는 한 번도 남자친구, 뭐 애인이랑 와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서 애인이랑 오는 것도 한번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도 약간 그 생각했어요. 아, 이거 우리 뾱뾱이 아빠도 같이 왔으면 좋았겠다.
좋았겠다. 맞아.
같이 사진도 찍고 그런 생각도 들 정도로 되게 막 보는 것도 막 엄청 길면 또 재미없을 것 같긴 한데,
맞아, 맞아. 음, 맞아. 딱 적당한 시간.
50분이고 이 좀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오히려 사람이 많이 없어서 좋았다.
맞아.
그 또 어떨 때는 사람이 진짜 많대요.
음,
그래서 뭐 저희는 또 자리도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주차도 너무 편했고 주차 이거 자전까지 무료라고 했으니까.
맞아. 주차도 너무 편하고. 근데 추워서 더 있을 순 없어요.
맞아요.
리뷰는 이렇게 마칠게요.
그럼 지금까지 내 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었습니다.
안녕! 반갑습니다.
우리가 시킨 거 둘째 안녕.
배 많이 나왔지?
많이 나왔다.
배 진짜 많이 나왔지? 이거 체리치 결제. 해서 이것도 먹어봤어? 연어만 빼고 먹어. 감자? 이건 단호박. 왜 근데 단호박을 네가 다 갖고 갔어, 셋째 걸? 왜 안 먹는 거? 아니, 셋째 걸? 셋째 안 먹는데? 단호박이 인삼 맛 어때? 먹어볼래? 아니, 괜찮아. 조금만 뺏어 먹게. 단호박 샐러드, 아니, 단호박 스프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게 인삼 맛이 어때?